네, 그 공룡이 또 시원해.
응?
밥 먹어 주세요.
어?
밥 먹, 가방가 만져준대.
눈? 뭘 만들었는데?
밥 먹어 많이 해주었어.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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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laughs> 그치. 어때? 맛있어?
찾아 먹어요.
예, 떡볶이, 세범아.
떡볶이.
빵떡이 같아, 세범이. 응.
귀여워.
귀여워? 너가 귀여워?
음,
아빠,
음, 맛있네.
나 토끼야 같이 먹어요.
토끼랑 같이 먹을게.
토끼야 엄마 먹어요.
어묵 먹고 싶어?
이 스타일.
뜨거워. 응, 소세지 먹. 울지 않기로 약속. 응.
마미? 아, 너무 좋아하네.
세범이 어묵 좋아해? 응, 꼭꼭 씹어 먹어. 세범이 소세지 좋아하네.
먹어.
음식.
김치. 너 귀여워? <laughs>
맛있다.
그 뒤에 가면 바다 보이네.
진짜? 세범아, 바다 보러 갈까? 바다 보러 갈까? 가자.
바다. 좋아요. 우와.
갈매기야. 뭐야?
이거 애교고요.
이게 너무 보고 싶어.
꽃.
풍선이야?
아빠서?
제발, 제발, 내 땅이에요.
응.
엄마, 내려봐요.
힘들지 않지?
응.
안아줘?
응. 엄마, 애기 공룡 발가락이고,
응. 여기 공룡 발자국이 있어?
응.
오.
거기에 저기서
응.
거의 박사님인데?
준비서요. 완전 수고했어.
응. 어떤 공룡 발자국이 있어?
어디가 저기 앞에요.
응. 그러니까 저기 앞에 무슨 <laughs> 공룡 발자국이 있어?
공룡 화적이에요.
응?
오, 발자국 같아.
공룡.
뭐라고?
공룡 화적이에요.
공룡 화석?
공룡 화적이에요.
공룡 화석이야.
공룡 화적이에요.
어.
공룡.
어떤 공룡 화석이야? 헉, 무슨 소리지? 우리 공룡 발자국 더 보러 가볼까?
음.
가보자.
잠깐만.
응?
잠깐. 셋.
아, 그거 해줘? 하나, 둘, 셋 해줘?
네.
자, 준비. 하나, 둘, 셋.
여기 앞에 잘 봐.
힘내.
어이씨. 조심해야 돼. 앞에
뛰면 안 돼, 세범아.
엄마 저기 있어.
온도를 내려보내는
응? 올라가. 너무 높은데, 근데. 아, 내려와, 새봄이. <gasps> 우와, 우와.
이했다.
재밌어?
핑크.
응? 새봄아, 양말.
내가 볼게. 내가 볼게. 내가 볼게. 내가 볼게. 내가 볼게. 내가.
바다 보려고 그러나 보다.
사진 찍어줘.
아, 동영상 찍고 있어, 지금.
사진 찍어줘요. 사진 찍어줘요. 사진 찍어줘.
그럼 알았어. V 해봐, 그러면.
보이.
예전부터 자꾸 V를
해봐, 지금.
찍고 있다니까.
띵띵.
지금?
어, 아, 내가 찍어줄.
짝바.
안녕하세요 해봐. 안녕하세요.
짝짝바. 짝짝.
인사해봐. 안녕하세요 해봐. 여러분 안녕하세요 해봐.
아, 안녕하세요.
저 새봄이에요 해봐. 안녕 해봐. 안녕.
오.
존나 웃기네.
왜?
나 존나 웃기네.
그러니까. 난 옆에 앉히길래 오빠가 먹인다는 줄 알았는데.
이거 봐, 이거 봐.
응.
그럼,
어, 새봄아, 똑바로 앉아있어. 오빠 짬 먼저. 고생했어.
예.
맛있지?
그것도야, 그것도야.
맞아, 불꽃놀이 어떻게 알았어, 새봄아?
우와. 내일 하자.
우와. 누구야? <laughs>
정자, 장자 펑자.
아, 해보자. 어떻게 하는지 보자. 오, 했어, 했어, 했어. 잡았어. 아, 이거 이렇게 잡아당겨야 되나 봐. 잡아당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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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당겨. 와, 얻었다. 잘하지? 잘했어.
상어, 상어, 상어 샀어.
응, 어, 상어 잡았어. 일로 와.
공룡이잖아.
공룡이잖아.
공룡이, 공룡이야. 우리 공룡이요.
세영아, 진짜.
잡아줄게. 아빠, 빨리 먹어요.
응?
빨리 먹어봐요. 스푼.
이런 식으로 한길긴뜨기를 또 한 코씩.
쭉 떠주시면 돼요.
것 같은데?
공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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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룡이, 공룡이.
공룡 보러 갈 거야?
커피를 파나?
생커피 아니야?
대범아 시원해? 공주님 시원해요? 저기 올라가면 난장이들 있어요.
저 노래 부르고 있잖아.
대범아 노래 불러.
뭐.
가기 싫어졌어?
벌써 기분 상했잖아. 새봄아.
됐다.
새봄아, 왜 밥도 안 먹어? 잘 가.
하나도, 하나도.
응? 엄마가 화났지, 새봄이 때문에. 말 안 듣고 밥도 안 먹고 울었잖아. 새봄아, 공룡이 있어.
공룡이,
응, 가봐. 공룡 보러 가봐. 엄청 크다, 새봄아. 이거 뭐야? 이 공룡 이름 뭐야?
공룡이,
얘 공룡 이름 뭐야? 응?
키키요, 키키요다.
어? 맞아, 브라키오사우루스. 응. 저 위에도 공룡이 있어, 새봄아. 빨리 가보자.
네,
얼른 가보자.
공룡이다.
응.
큰일 났어.
이거.
무서워?
박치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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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치기 공룡.
눈꺼풀 찍어. <laughs> 눈도 너무 그래. 눈꺼풀 봐봐.
어?
눈꺼풀이.
토끼.
아, 불쌍해. 하트. 화장실 미안해. 하트. 그렇게 막 주시는데? 섞어달라는데?
그래?
안 돼.
여긴 이게 그건가 봐.
응.
먹어봤었어?
아니. 어, 먹어봤나? 이름이 바뀐 것 같은데? 어, 힘들다, 진짜.
생겼어.
네? 음.
이 뭐야, 세범아? 응. 치킨 먹을까?
아, 맛있겠다. 케이크다.
짜잔, 세봄이 거.
우와, 케이크다.
아빠 찝어줄까?
아빠가.
아빠 준.
야, 이거.
이제 내가 맛있.